이번에 진짜 원소술사 뛰어와가지고 와, 이제 지조한테 맡기, 지조가 지조했네. 보여주자! 지조가 지조했네. 갑니다. 쓰리, 투, 고. 원소술사 이십에 십팔. 뭐다? 이것이 바로 오지조다. ladder 지금 이렇게 떴다면은 미친 가격입니다. 어, 개꿀띠. 오, 어우, 시원해. 어, 수수께끼 낀 것 같아요, 진짜로. 와우, 씨. 조금 시간이 다소 걸리긴 하는데, 어, 그래도 이쁜 거 띄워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같이 고. 아마존 삼에 이십에 십사. 어, 모저 이십 챙긴 거 나쁘진 않네요. 원소수 아닌 거 까비 아깝습니다. 자, 일로 좀 너무 가까이 붙지 말고. 자, 원소술사 과연 이번에 나올 것인가? 쓰리, 투, 쓰리, 투, 고. 성기사 십일에 이십. 야, 이 정도면은 원소술사 거라 교환 가능. 홀 시키고 딱 원소술사 삼에 십육, 십육. 이것이 바로 버프. 홀실 버프. 가자. 쓰리, 투, 고! 슛! 성기사 연속으로 딱 십, 십. 여그뜸이지만 밑에가 완전 여그뜸이지만 성기사 삼 스킬 보고 쓰리, 투, 고. 원소술사 삼에 십육, 십삼. 그냥 원소술사 삼인 거에 그냥 끝났어요. 이러면은 팔라디 무급이랑 그 다음에 바바거 끼워서 받을 수 있을 듯. 아, 쓰리, 투, 고. 원소술사 삼에 십육, 십육. 이 정도면 뭐다? 성기사 구할 수 있습니다. 더 좋은 걸로. 원소술사가 일 tier인 거 아시죠? 삼에 십육, 십육. 나이스. 요겁니다. 원을 원한다는데 과연 마지막까지 원을 가져갈 것인가? 쓰리. 높은 곳에서 쓰리. 원소술사여 나와라. 쓰리, 투, 고! 원한다면 그대 가져가시오. 마지막까지 원소술사 띄웁니다. 십삼에 십칠 더하면은 얼마? 삼십. 마무리 지렸다. 마지막까지 원소술사로 띄워줍니다. 감사합니다. 슛. 아! 도망쳐!